안녕하세요. 디스멘터리입니다. 오늘은 서론이 좀 길어질 예정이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만약 우리가 십 년 후의 모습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만약 우리가 몇 년 뒤에 죽거나 어떤 질병에 걸릴지 미리 알 수 있다면 그를 대비할 수 있을까요? 한때 구글이라는 기업은 세상을 뒤바꿀 만한 놀라운 프로그램을 계획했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의 정보를 모아서 질병 예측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이었죠. 예를 들면 어릴 때 홍역을 앓고 현재 서른 살이며 육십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가진 사람은 십 년 후에 대장암에 걸릴 것이다 처럼 질병을 예측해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었죠. 이런 프로그램이 실제로 있다면 어떨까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오히려 인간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 것이라 생각됩니다. 아무리 열심히 운동하고 아무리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해도 십 년 후 대장암에 걸릴 것이라는 사실은 머릿속을 떠나지 않을 테고 그 두려움은 우리에게 오히려 좌절감만 안겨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궁금하기는 하겠죠. 어쨌든 무섭기는 하지만 인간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바로 미래라는 존재입니다. 오늘은 이 주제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싱크탱크 스트랫포는 세계 주요 국가의 정부와 미국 국방부가 주요 고객인데요. 이 그룹을 이끄는 사람은 조지 프리드먼이라는 헝가리 태생의 군사정치 전문가입니다. 코넬 대학교에서 정치학 박사를 취득한 그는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군사정치 분석가이자 미래학자이기도 합니다. 이 남자는 현대판 노스트라다무스로 불릴 만큼 예언하는 족족 거짓말처럼 이루어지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의 아이엠에프를 정확히 예측해 한국에서도 유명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세상 모든 것을 예언했다고 알려진 노스트라다무스, 그리고 현대판 노스트라다무스로 불리는 조지 프리드먼은 그의 책 백 년 후를 통해 삼십 년 후 한중일의 미래를 예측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알아볼까요? 우선 미래가 없는 나라로 예측한 중국에 대한 예언입니다. 이천 년대 중반부터 세계 시장의 중심으로 일어서 지투라고 불릴 만큼 성장한 중국. 중국의 미래는 이전처럼 성장이 아닌 붕괴를 떠올리게 한다. 최근까지 잘해왔으나 동시에 잠재적인 위험 요소가 곳곳에 도사리고 있다. 핵심은 가난함. 육억 명의 가구가 하루 삼천 원을 번다. 사억 사천만 명은 육천 원으로 생활하는데 십삼억 중 십억 이상이 헤어나올 수 없는 가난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이다. 물론 육천만 명이라는 다른 중국이 있다. 연간 이만 달러를 버는. 하지만 이는 중국 인구의 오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 진정한 중국을 과연 육천만 명으로 평가해야 할까? 십억 명으로 평가해야 할까? 중국은 내부 경제가 없는 나라다. 유럽과 미국이 제품을 사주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는 나라다. 그래서 중국은 외부 세계의 인질이나 마찬가지다. 계층 사이에는 항상 긴장이 조성되어 있으나 빠르게 성장할 때는 이를 인지하지 못한다. 마치 없는 듯 보이기도 한다. 그러나 성장이 멈추는 순간 이는 재앙이 된다. 저렴한 노동력이라는 장점으로 세계 공장으로 군림했지만 이제 더 이상 임금이 예전처럼 저렴하지도 않다. 단순 노동에서 탈피해 고부가 가치 산업으로 이동하려고 노력하지만 미국, 독일, 일본, 한국과 같은 쟁쟁한 선진국이 버티고 있어 이 또한 쉽지 않다.
현재 중국의 위치는 천구백팔십구 년의 일본과 같다. 일본의 눈부신 성장 뒤에는 금융 시스템이 붕괴하고 있었고 현재 중국처럼 외국 자산을 끊임없이 사들였다. 이는 중국의 성장 궤도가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신호라고 보이는데 이런 상황이 닥치면 국가마다 서로 다른 해법을 찾기 마련이다. 일본은 성장률을 낮췄으나 중국은 상황이 다르다. 실업자를 구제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다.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떠난 농민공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면 그대로 불황자가 되거나 노숙자가 되면서 사회를 불안정하게 할 것이다. 현재 중국은 미래가 없다. 다음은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나라로 평가한 일본입니다. 일본은 현재의 난관을 극복하고 그 단결력을 바탕으로 아시아 최강으로 다시 복귀할 것이다. 일본은 국방력이 강하고 빈곤층이 적다. 즉 부유층과 빈곤층의 격차가 크지 않다는 뜻이다. 또한 일본은 잃어버린 이십 년을 겪으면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할 능력이 있다. 일본은 단결이 잘 되는 국가로 알려져 있는데 동일본 대지진에서 볼 수 있듯 놀라운 단결력과 유대감을 지니고 있다. 단결력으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한국도 그렇게 하지는 못한다. 일본은 외부에서 관찰할 수 없는 비공식적인 사회 통제가 존재하는데 이는 생각보다 훨씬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경제가 크고 교육 수준이 높으며 정부를 따르는 국민이 있는 나라가 왜 쇠퇴하겠는가? 일본이 중국과 구별되는 압도적인 차이가 있다. 바로 빈곤층이 없다는 것이다. 중국처럼 빈곤 속에 허덕이는 십억 인구가 없다는 것이다. 사회 불안이 가중되지 않으니 어떤 위기가 와도 사회 불안 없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나라가 바로 일본이다. 그러나 일본은 위험하다. 그 근본적인 원인은 천연 자원이 없다는 점이다. 일본은 해상교통에 접근하지 못하면 모든 것을 잃는다. 호르무스 해협, 말라카 해협, 남중국해가 모두 일본의 생명선이다. 그래서 일본은 늘 걱정을 안고 있다. 이 생명선에서 위기가 발생하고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면 다시 군국으로 변할 여지가 있다. 힘을 회복하면 일본은 필연적으로 해군력을 증가시킬 것이므로 주변국은 일본에 대항할 전략을 개발해야 한다. 다음은 무한한 가능성의 나라로 평가한 한국입니다. 한반도는 중국, 일본, 러시아가 둘러싼 폭탄 같은 존재다. 경제성장 동력을 잃어버린 중국이 과연 오 년 후에도 북한을 지지할 수 있을까? 한국인들이 원하는지 모르지만 통일은 늦어도 이십 년 안에 이루어질 것이다. 한국은 북한 문제를 다룰 때 미국의 도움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 통일 후 필요하게 될 천문학적인 금융 문제가 닥칠 때 더욱 그럴 것이다. 통일된 한국을 바라보는 주변국 중 미국은 다른 대안이 없으니 환영할 것이다. 일본은 반대할 수는 없지만 기뻐하지도 않을 것이다. 중국은 북한에 대한 통제력을 잃는 상황에서 반대할 이유를 찾기 어렵다. 한국에는 북한의 붕괴가 그동안 이룬 경제 성과를 무너뜨릴 것이라는 공포가 있다. 그러나 한국은 역동적인 국력을 보유하고 있다. 북쪽에 무슨 일이 발생하든 남한의 국력은 유지될 것이다.
통일 후 십 년은 고통스럽겠지만 길게 보면 엄청난 잠재력이 있다. 북한의 땅과 자원, 값싼 노동력에 남한의 기술, 자본, 리더십이 더해지면 상상할 수 없는 시너지 효과가 생긴다. 중국은 내부 통제에 힘을 쏟아야 하므로 외부로 눈을 돌릴 수 없을 것이고 러시아는 극동아시아에서의 영향력이 약화되고 있다. 일본은 거리가 너무 멀다. 한국이 통일되면 만주 지역에서 아주 큰 기회가 열릴 것이다. 통일이 되면 한국은 강대국이 될 것이고 일본에는 가시 같은 존재가 될 것이다. 죽일 정도는 아니지만 충분한 위협이 된다는 뜻이다. 향후 십 년간 서태평양 지역에서 한국은 미국의 가장 강력한 동맹국이 될 것이다. 역사적인 배경 때문에 일본을 증오하고 중국을 불신한다. 그렇다고 미국과 편안한 관계에 있는 것만도 아니다. 하지만 일본이 강해지고 중국이 약해질 때 한국에게는 미국이 필요할 것이다. 미국도 일본과 중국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한국에 의존하게 될 것이다. 한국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기술을 보유한 중심국가가 됐다. 중국은 위기를 극복할 힘으로 한국이 가진 기술을 갈망할 것이다. 미국은 기술 이전에 대한 통제권을 확보함으로써 중국에 대한 영향력을 증가시키려 할 것이고 한국은 그렇게 강대국으로 군림할 것이다.